일 부 천산 초원길 여행을 마치고 이 부 천산 오아시스길 그리고 파미르 고원으로 향합니다. 길이 약 이천오백 킬로미터의 천산산맥은 동쪽 중국 신장에서 서쪽 키르기스스탄까지 뻗어 있습니다. 천산산맥의 북쪽은 풍요로운 녹지가 펼쳐져 있고 남쪽은 삭막하고 황량한 사막이 펼쳐져 있습니다. 천산산맥 남쪽 타림 분지라 부르는 이곳은 한국에서도 유명한 타클라마칸 사막이 있습니다. 위구르어로 살아서 들어갈 수는 있되 살아서 나올 수 없다 는 뜻의 이 무시무시한 이름의 사막 가장자리로는 오아시스 도시들이 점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흔히 사막이라고 하면 물이 부족할 것 같지만 타림 분지에는 백 개가 넘는 지류가 있고 길이 이천백칠십구 킬로미터의 타림강도 흐르고 있습니다. 또한 여름에는 홍수가 가끔 나기도 하는데 연 강수량이 오십 밀리미터도 넘지 않는 이곳에서 어떻게 홍수가 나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설산에 있습니다. 여름에 기온이 오르면 설산이 녹아 흐르는데 오아시스 도시와 홍수는 바로 이 녹은 물로 인해 존재합니다. 즉, 해발 높은 설산은 그 주변 지역의 수원이 얼마나 되는지를 상징하기에 지역민들에게 있어 설산은 신성하고 생명을 공급해주는 소중한 존재로 인식됩니다. 오아시스 도시의 주민들은 정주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천산 북쪽에 초원이 펼쳐져 있는 지역은 유목민의 땅, 설산 녹은 물로 도시를 이룬 오아시스 지역은 건조 농경과 상업에 종사하는 정주민의 땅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서역이라 부른 이 지역은 동서양의 대상들이 오아시스 도시를 따라 이동했기에 동서양 문화와 민족의 용광로라고도 부릅니다. 여담이지만 실크로드를 놓고 보면 고속도로는 북쪽의 천산 초원길, 국도급이 바로 이 오아시스 길인데 세계적인 상인으로 발돋움했던 소그드나 위구르 상인을 보면 초원의 유목 세력과 결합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오아시스 길은 북쪽의 강대한 유목 세력을 피해 개척한 길로 얼마나 고생스런 길이었는지는 당나라 시대 현장의 말로 대신합니다.
서역의 오아시스 도시들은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서한 시기 서역 도시 국가들의 인구만 봐도 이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오아시스 국가들은 서로 아웅다웅 다투기보다 서로가 인정할 수 있는 강한 세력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합리적이었습니다. 여기서 강한 세력권은 보통 북방의 유목민들을 말하며, 유목민들은 안전을 보장해주는 대가로 경제적인 이득을 취했을 것입니다. 저희는 유목민의 땅 천산 초원길 여행을 마쳤고, 이제 정주민의 땅인 오아시스길과 파미르 고원을 탐방합니다. 같이 함께 가보시죠.
Om tare tu tare tu re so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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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her light it cast so far, born from tears of Avalokiteshvara, on a lake so serene, where waters whisper and stars beam.
쿠처는 서유기에 나오는 여인국의 배경이 되는 곳이자 석굴의 고장입니다. 불교적 색채가 농후한 쿠처에서 최초의 삼장법사라 불리는 쿠마라지바가 태어나기도 했고, 또 다른 대역성 현장법사가 이 개월가량 머물기도 했습니다. 쿠처가 불국토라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중국 신장에 존재하는 석굴의 오분의 삼 정도가 쿠처 부근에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키질 석굴과 쿠마라지바, 그리고 조선인 화가 한라견에 관한 다큐멘터리와 책이 있어 비교적 잘 알려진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쿠처 시내에서 목적지인 키질 석굴까지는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상으로는 멀게 느껴지지 않지만 대중교통이 발달한 곳이 아니라 자유여행으로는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갔을 때는 대중교통이 없어 히치하이킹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타클라마칸의 숨겨진 보물이라 불리는 키질석굴은 밍우타거산의 절벽을 따라 벌집처럼 뚫려 있고 남쪽으로는 무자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석굴은 분포에 따라 곡서구와 구내구, 곡동구, 후산구로 나누고 삼백삼십구 개의 석굴 중 정식으로 번호가 붙은 석굴은 총 이백삼십육 개입니다. 표를 사야 하는 키질석굴 대문에서부터는 라이터 등의 반입이 금지되고 석굴 정문에서부터는 가방이나 카메라 등의 전자기기 등의 반입을 금지하기에 휴대폰과 신분증을 제외한 소지품은 차량에 두고 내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표를 구입하고 석굴 입구까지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걷다 보면 저 멀리 청동좌상이 눈에 들어옵니다. 청동좌상의 주인공은 바로 쿠마라지바입니다. 쿠마라지바는 기원 후 삼백사십사 년 지금의 쿠처인 구자국에서 인도 귀족인 아버지와 구자국 왕의 동생이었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전해집니다. 쿠마라지바는 칠 세에 출가하여 수행을 시작했고 구자국에서는 대승불교를 선양했는데 당시 전진왕이었던 북연의 부하 여광에게 삼백팔십사 년 포로로 붙잡히고 양주로 이송이 됩니다. 이송 중 여광은 유명한 고승이라는 쿠마라지바를 시험해보고 싶었을까요? 여광은 쿠마라지바를 압송하면서 참을 수 없는 모욕감을 줍니다. 난폭하게 구는 소나 말에 태워 떨어뜨린 다음 깔깔 웃으며 재미있어 하기도 했고 잡아온 쿠처 왕의 딸을 강제로 방에 들이고는 여인을 품지 않으면 여인을 죽여버리겠다고 협박을 하기도 합니다. 승려가 이성과 관계를 맺는 것은 중죄에 해당하지만 쿠마라지바는 결국 여인과 관계를 맺고 파계승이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양주에서 머물던 쿠마라지바는 이후 사백일 년 후진의 황제 요흥의 요청을 받아들여 국사로서 장안으로 향했고 이때부터 대규모 불경 번역과 강연에 종사합니다. 쿠마라지바가 번역한 불경은 총 삼십오 부 이백구십사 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에서 제작한 신실크로드 제오 부 동으로 간 푸른 눈의 승려의 주인공이 바로 쿠마라지바입니다. 쿠마라지바는 우리들에게 익숙한 극락, 공명조, 색즉시공, 공즉시색, 번뇌시도장 등의 불교 개념을 만든 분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곁들이자면 이천 년을 상회하는 중국의 불경 번역사에서 두 사람을 기준으로 세 개의 시기로 나누는데 첫 번째 인물이 바로 쿠마라지바이고 그 다음이 현장법사입니다. 산스크리트어와 중국어에 능통했던 쿠마라지바는 산스크리트어로 된 불경 원어를 십이 년 동안 번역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대반야경, 금강경, 묘법연화경 등 대승불교의 주요 경전과 용수의 중론과 같은 주요 이론서입니다. 쿠마라지바에 대한 이야기는 고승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쿠마라지바가 스스로 했다는 이야기가 다음과 같이 전해 내려옵니다. 나는 우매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불경의 번역을 했다. 그러나 예언한다. 내가 번역한 것 중 틀린 것은 없다. 그 증거로 사후 화장 후에도 내 혀만은 타지 않고 남아있을 것이다. 실제로 화장 후 혀가 타지 않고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쿠마라지바가 평생 번역한 불교 경전에 대해 얼마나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시 키질 석굴로 돌아와 이야기하자면 석굴은 삼 세기부터 구 세기까지 약 육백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구입하는 입장권으로는 총 여섯 군데의 석굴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여섯 군데의 석굴 대부분은 이미 훼손이 많이 된 상태입니다. 현지 해설사의 설명에 따르면 자연적 훼손과 인간에 의한 훼손이라고 합니다. 모험가의 얼굴을 한 약탈자들에 의해서도 훼손이 많이 됐는데 날카로운 칼 같은 것에 의해 구획되고 벗겨진 것, 머리가 없는 벽화, 목적 없이 일부러 훼손한 벽화 등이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 호굴에 들어가자 조선인 화가 한락연의 사진과 작품이 간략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한락연이 키질 석굴로 온 연유가 새겨져 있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인은 독일의 르콕이 쓴 신장문화 보고기와 영국의 스타인이 쓴 서역 고고기를 읽고 신장이 고대 예술품을 대단히 많이 간직하고 있음을 알고 신장에 갈 생각을 했다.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오일 단신으로 이곳에 와 벽화를 보니 아름다운 옥이 눈앞에 가득한 것처럼 훌륭한 것이 너무도 많았다. 모두가 우리나라 여타 동굴들로는 도저히 따를 수 없는 그러한 고상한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
한락연 선생님은 쿠처를 두 번 방문했는데 첫 번째는 이 주, 두 번째는 두 달을 머물렀고 쿠처에서 란저우로 돌아가는 비행기 사고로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비록 불의의 사고를 당하셨지만 키질 석굴이 지닌 예술적 가치를 알아보고 보호하고자 힘쓴 것은 존경받을 만한 업적입니다. 키질 석굴의 벽화를 보면 불교 이야기뿐만 아니라 부유한 상인들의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넓은 어깨와 긴 코 등의 모습으로 묘사된 이들은 실크로드를 오가며 교역을 했던 이란계 상인 소그드인으로 보입니다. 실크로드의 주인공입니다. 또 다른 벽화의 특징으로는 파란색의 안료를 사용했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키질 석굴 이전에 조성된 벽화에서는 파란색 안료를 쓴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파란색 안료의 원료는 바로 청금석입니다. 청금석은 고대의 아프가니스탄에서만 생산됐고 약 오천 년 전에는 이집트에도 전해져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에도 사용되는 등 역대 파라오들에게 사랑받았던 보석입니다. 해설사의 설명에 따르면 당시 금보다 두세 배 정도 더 비쌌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회화에서 변색되지 않는 파란색을 표현하려면 십구 세기 프랑스에서 인공 물감을 발명하기 전까지 청금석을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파란색은 부처의 세계에서는 청아함을 나타내는 색으로 대단히 중요시 여겨졌습니다. 키질 석굴에서 이런 비싼 청금석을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로는 앞서 이야기한 소그드 상인들의 경제력을 들 수 있겠습니다. 소그드인은 상업을 통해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지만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고 이에 안전과 성공을 빌며 석굴 조성에 막대한 기부를 하지 않았을까요? 한 시간 남짓 짧은 석굴 구경을 마치고 석굴 아래로 풍경을 내려다봅니다. 쿠처 대부분은 황량한 풍경이지만 키질 석굴에는 풍요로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고대 쿠처는 아리아인이 세웠다고 하는 구자국의 수도로 전해집니다. 한자로 구는 다음어인데 땅이 갈라져 많은 틈이 생긴 모습을 뜻하고 자는 무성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보는 모습을 국명으로 쓴 것은 아닐까요?
쿠처는 현재도 푸른색으로 채워진 오아시스 도시이며 예로부터 타클라마칸 사막을 오가는 여행객들의 목을 축여주고 허기진 배를 채워줬던 풍요로운 땅입니다. 또한 많은 승려들 역시 양성했는데 쿠처로의 불교는 일 세기경에 유입되어 십삼 세기부터 이슬람의 색채가 씌워지기 전까지 천년이 넘는 기간 동안 존속했습니다. 전성기인 사 세기에는 만 명이 넘는 승려가 있었다고 하네요. 타클라마칸 사막의 황량함 속에 오아시스 도시가 가진 풍요로움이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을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았다면 쉽게 믿을 수 있었을까요?
아, 차에서 내려서 한 시간 동안 걸어서 깊은, 어, 화성보다 더 화성 같은 지구의, 어, 속살, 지구의 에너지를 그대로, 어, 빨아들이는, 어, 오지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깊은 지구의 속살로 빨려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정말 경이로운 지구입니다.
어, 가까이 오지 마. 무서워, 무서워. 가까이 오지 마. 무서워. 응. 이게 뭔지 궁금해? 어? 이게 뭔지 궁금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햇살이 따갑게 내리쬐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의 어느 날, 태생이 집돌이인 저는 호텔에 남고 태생이 유목민인 캡틴쿡님은 호텔이 답답하다고 저를 버리고 카스 시내로 마실에 나가셨습니다. 카스, 카슈가르, 소룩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 이곳은 옛 사료들을 보면 소룩국, 가사길이, 가사라서, 객십, 거사 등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저는 카스, 카슈가르 이렇게 둘을 혼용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실크로드의 진주라고도 불리는 카슈가르는 서역 남로와 서역 북로가 만나는 요충지에 위치한 상업도시로서 세계적인 명성을 누렸습니다. 바다의 시대가 열리고 교통수단이 발달하면서 그 역할은 줄어들었지만 현재도 카슈가르의 문화유산들은 주목받고 있고 관광도시로서 많은 여행객들이 방문하는 도시입니다. 카슈가르에 오지 않고 신장에 왔다고 할 수 없다는 말도 생길 정도니깐요. 서역남로의 오아시스 도시인 호탄에 이어 현지민인 위구르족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가 카슈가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상주 인구는 백만 명인데 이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위구르족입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럼 카슈가르 거리를 한번 걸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사람들을 볼 수 있을 테니깐요. 역사적인 인물 법현, 혜초, 고선지 장군, 쿠마라지바 등도 이 도시에서 머문 적이 있습니다. 실크로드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파미르길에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정비를 할 수 있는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생사를 건 파미르길을 넘어 처음으로 만나는 최대의 도시가 바로 카슈가르입니다. 카슈가르에 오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연스럽게 카스고성을 방문하게 됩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카스고성 동문에서는 공연을 하는데 공연 먼저 한번 보실까요? 공연 잘 보셨는지요? 공연을 보고 난 후에는 카스고성을 둘러볼 텐데 카스고성 면적이 삼 점 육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축구장 면적이 칠천백사십 제곱미터이니 축구장 오백사 개 정도가 카스고성과 면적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하루 만에 다 둘러보시긴 힘들겠죠? 간단하게 카스고성을 반으로 나누었을 때 동쪽은 민가, 서쪽은 상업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통 에이티칼 모스크를 중심으로 돌아다닙니다. 길을 잃어버릴까, 국제 미아가 되면 어쩌지? 하면서 말이죠. 에이티칼 모스크 이야기가 나왔으니 잠깐 언급을 하자면 이곳은 카슈가르 구시가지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사백사십이 년에 건립된 이 모스크는 평소에는 대략 사천 명, 금요일에는 대략 일만 명 정도가 모스크를 방문해 기도를 올린다고 합니다. 원래 이 자리는 아랍과 페르시아 상인들의 묘지였다고 하는데 후손들이 추모 사원을 세우면서 지금의 모스크로 발전했다고 하네요. 원래 도시 외곽에 있던 모스크는 도시 확장으로 성내로 편입됐고 무슬림들이 사원 주변에 거주하면서 생활의 중심지로 뿌리 내리게 되었습니다.
사원이 생기면서 마을도 자연스럽게 생긴 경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캡틴쿡님의 위구르 미녀 사진전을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Hey, bumper class, hey, bumper class. Hey, bumper class, hey, bumper class. Come on, you know.